안녕하세요. 춤의 섬 릴드당스에서 발레를 가르치고 있는 유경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발을 조금 더 잘 접지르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발레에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이제 발과 발목을 굉장히 많이 훈련시킨다는 점이 있는데요. 발을 굉장히 잘 훈련시키면 우리가 걷는 것이든 뛰는 것이든 다른 운동이든 훨씬 더 효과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는 거를 아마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나누고 싶어서 오늘은 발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섬세하게 발가락을 다듬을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배워볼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발가락들을 어떻게 미리 준비시키는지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이제 우리가 먼저 flex랑 포인트이 무엇인지를 좀 배워봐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요가나 필라테스에서도 해보신 동작일 텐데, 자, flex는 알다시피 뒤꿈치가 최대로 멀은 상태에, 그리고 발끝은 내 몸에 최대한 가까운 상태에서 뒤꿈치로 에너지를 계속 보내는 동작이에요. 자, 그리고 포인 동작은 반대로 발끝을 최대한 멀리 내보내고 뒤꿈치를 내 몸으로 최대한 당기는 동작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발레에서는 이 포인트나 flex 자체의 움직임, 이 결과적인 부분보다도 이 발목을 어떻게 포인트로 만드냐, 어떻게 flex로 만드냐를 조금 더 신경 쓰면서 해야 더 속근육들이 발달하고 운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몸 안에서 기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오늘은 조금 학습해 볼 거고, 먼저 우리가 발을 조금 스트레치 시키고 속근육을 좀 늘려줄 수 있는 동작 먼저 시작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오늘은 블락을 좀 이용해 볼 거라서 블락이 있으시면 훨씬 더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앞꿈치를 우리 올려놓으실 거고, 거기서 뒤꿈치 툭 떨어뜨린 상태로 내 몸의 무게를 블락 위에 살짝 실어놓는 느낌으로 종아리와 아킬레스 근육을 충분히 늘려볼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살짝 유지했다가 다시 천천히 지그시 돌아옵니다. 항상 스트레칭을 하실 때는 너무 고통스러운 정도보다 조금 느낌, 부드럽게 늘어나는 느낌 정도까지 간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나의 속근육이 늘어나는 느낌. 다시 뒤로 올게요. 반대발도 해주겠습니다. 자, 내 몸의 체중을 얼마만큼 실을 것인가로 스트레칭을 조절할 수 있어요. 사람마다 아킬레스의 길이나 아니면 근육의 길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조절을 해주시면서 너무 고통스럽지 않게 부드럽게 늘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앞으로 체중 이동, 다시 돌아올게요. 네. 한번 걸어보시면 조금 더 종아리가 가벼워진 느낌 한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우리 발가락도 한번 늘려보실 건데, 자, 한번 발가락을 편안하게 블락 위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발가락 발등 한번 쭉 눌러주시고 한번 접어주시고 다시 펴주시고, 이번에는 발등을 한번 쭉 눌러볼 거예요. 발등 한번 늘려주기. 좋아요. 다시 제자리. 반대쪽도 발가락의 등 부분 한번 늘려주시고, 이때 발등을 너무 밀어내시면 발등이 늘어나기 때문에 지금은 발가락을 조금 더 집중해서 늘려주시고, 다시 발등 밀면서 조금 더 스트레치, 발등으로 스트레치 한번 해주실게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이제 조금 더 발이 조금 유연해진 느낌 나실 거예요. 자, 이제 본 동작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리 항상 발레 배우실 때는 발바닥을 바닥으로 누르고 등을 위로 길게 세운 상태에서 준비하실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뒤꿈치 flex 상태로 길게 앞으로 한번 뻗어볼게요. 자, 지금은 허벅지 뒤쪽에서부터 종아리 뒤꿈치를 타고 멀리 뻗어지고 발가락 끝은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자, 여기서 어떻게 될 거냐면 앞쪽 허벅지를 밀면서 발등을 먼저 밀어주시고 발가락을 포인 한번 길게 뻗어보시고, 다시 거꾸로 발가락만 먼저 꺾어주시고 그 다음에 뒤꿈치를 밀어주실 거예요. 두 번만 더 반복. 발등 밀기, And 발가락 포인. 다시 발가락 demi point. 그 다음에 flex예요. 그래서 발가락을 발등까지만 뻗은 거를 발레에서는 demi point라고 말을 하고, 요거 발가락을 끝까지 편 거를 full point라고 합니다. 다시 demi point, 발가락만 걷고 flex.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좋아요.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우리가 1번 자세인 상태에서 그대로 발가락이 옆을 본 상태로 앞으로 뻗어서 준비를 시켰습니다. 자, 발등을 먼저 길게 뽑고 그 다음에 포인. 이때 등은 계속 위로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발가락 다시 뒤꿈치 최대로 밀어주시고, 다시 발등 길게 폈다가 발가락 끝까지 포인. 다시 한 번 더 길게 발가락 뒤꿈치 아킬레스 쭉 뻗어주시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발등 멀리 뻗고 포인. 다시 demi point, 그 다음에 flex. 다시 돌아오도록 해볼 거예요. 자, 이번에는 그거를 조금 더 응용 한번 해볼 건데, 이 동작은 발목이 좀 자주 접질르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동작인데, 조금 더 섬세한 발목의 작용이 필요하고, 그리고 조금 어려우니까 자세히 한번 보세요. 자, 이번에는 발을 이렇게 준비해 볼 거예요. 자, 뒤꿈치는 확실하게 서 있는 다리의 앞에 있고요. 자, 여기서 발끝을 뒤로, 발목을 기둥 삼아서 뒤로 감싸 볼 건데, 발등 먼저 펴주신 거예요. 발등 먼저, 아직 발가락이 가면 안 돼요. 발가락 길게 발등 먼저 펴주시고 포인으로 감싸주시면 요렇게 발끝이 뒤로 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다시 demi point 거쳐서 flex. 다시 한번 demi point 거쳐서 포인, 다시 demi point 거쳐서 flex. 한 번 더 demi point 거쳐서 포인, 다시 demi point 거쳐서 flex. 자, 요렇게 한번 연습해 봤고요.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다시 flex한 상태에서 천천히 발등 밀어서 포인. 다시 발가락 flex. 한 번 더 발등 밀고 발끝을 뒤로 감싸는 게 중요해요. 다시 발가락 flex. 한 번만 더 발등 밀어서 포인. 마지막 발가락 flex 해주시고 다시 내려놓을게요.
자, 여기서는 주의하실 부분이 몇 가지 있는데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자, 여기서 발이 앞으로 오지 않게 주의해 주셔야 돼요. 발이 뒤로 감으로써 뒤쪽 종아리에 있는 근육들이 수축하는 힘을 많이 기르고 발목이 접지르지 않게 도와주는 역할을 연습하는 거고요. Flex도 마찬가지로 flex가 안쪽으로 flex가 되지 않고 더 뒤쪽으로 당겨질 수 있게 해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보너스로 우리가 배워볼 동작인데 엉덩이 근육을 좀 같이 다듬을 수 있는 동작이에요. 자, 여기서 방금 우리 아까 했던 동작 있죠? 여기 준비 자세로 다시 가주시고, 자, 무릎을 살짝만 앞으로 돌아왔다가 무릎과 발가락을 뒤로 당겨 볼게요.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끝까지. 그러면 뒤쪽 엉덩이에 힘이 오면서 조여지는 느낌이 느껴지실 거예요. 다시 한번 안쪽으로 왔다가 뒤쪽 근육으로 조이기, 최대한 더 열어주시고 다시 풀었다가 마지막 한 번만 더 쭉 뒤로 조여주시고, 자, 요렇게 되면 발레에서 많이 사용하는 턴아웃의 근육을 엉덩이 뒤쪽에서 잡아주는 부분을 훈련시키는 연습이었어요. 자, 반대쪽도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풀업을 유지한 상태로 flex의 뒤꿈치를 완전히 앞으로 감싸주시고, 자, 여기서 무릎과 발가락이 앞으로 돌아왔다가 내 몸 뒤로 최대한 당겨지는 느낌. 다시 한번 앞으로 왔다가 뒤로 당기기. 다시 앞으로 왔다가 당기기, 꽉 당겨주시고 그대로 다시 내려놓도록 할게요. 네, 엉덩이 뒤쪽에도 자극이 왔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발목을 조금 훈련을 한번 시켜봤고요. 항상 발목을 훈련을 시킬 때 발을 조금 늘려주시는 거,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 충분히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스트레칭부터 한번 발등 포인과 flex의 과정을 천천히 따라서 많이 반복 연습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질문이나 혹시 어려운 부분이 있으셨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답변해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